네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비비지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진짜 브랜드 대상에서 신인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사실 오늘 브랜드 대상에서 수상을 한 만큼 저희 비비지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더욱더 저희가 심도 있게 연구하고 뭔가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을 더 갖게 될 수 있는 좀 뜻깊은 상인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이 상의 무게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는 비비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사실 저희는 2022년 상반기에 가장 기억에 남거나 의미가 있는 순간은 아마 비비지로서 처음 이렇게 저희를 선보이는 순간이 아니었을까 싶고요. 사실 인생에서 신인상을 한 번 받기도 어려운데 저희는 이렇게 두 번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네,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